이 감은 말랭이를 하기 위해서 껍질을 완전히 벗기고 난 다음 꼭지 부위를 팽이 모양 이렇게 도려내는 기계입니다. 이것은 곶감과 말랭이를 겸용을 할 수 있는 기계인데 아시아권에서는 최초로 우리 회사에서 개발해가지고 제작한 기계입니다. 곶감 하루 작업량이 8시간 기준에서 40점 내지 50점을 가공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위험하지도 않고 감의 품종에 상관없이 반시, 둥시, 대봉 모양 크기에 관계없이 대주기만 하면은 자기가 알아서 다 깎는 기계예요. 기계에서 꼭지까지 도려낸 감을 분할기에 대고서는 감 크기에 맞춰서 분할기에 대고 손으로 눌러주면은 이렇게 쪼가리가 개수가 일정하게 나오는 겁니다. 말랭이 분할기에 잘라 가지고 곶감 제조기에다가 말리면은 요거와 같이 말라주면서 이틀만 하면 이렇게 탈삽이 되면서 말랭이가 돼요. 그러면 이 말랭이가 쫄깃쫄깃하면서 당분이 굉장히 많습니다. 바람돌이 박피기는 꼭지 부위를 한번 처리기에 깎아 가지고 기계에다 붙여주면은 껍질이 박피가 자동으로 되는 기계입니다. 이렇게 이쁘게 되죠. 요건 단감인데도 이렇게 잘 됩니다. 이 골이 일정하게 다 깎이는 거죠. 안전 가이드를 고무로 해놨기 때문에 과일이 크나 작으나 고무가 수축이 되면서 자동으로 손이 안 들어가게 돼 있어요. 안전하죠. 손이 들어가지 않으니까. 그렇게 안전장치가 돼 있고, 감을 갖다 대서 깎는 것도 아무 감이나 자동으로 다 깎입니다. 대봉, 둥시, 반시 할 것 없이. 자, 이렇게 다 잘 깎이죠. 네, 명품 곶감 숙성 제조기는 타사와 틀리게 공기 순환 통로가 파이프로 돼가지고 좌회전 우회전 함으로써 공기가 골고루 펴지는 역할을 하면서 뜨거운 공기와 찬 공기를 빨리 순환을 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열 효율이 매우 좋아요. 그리고 곶감 제조기는 온도가 일정하게 되는 것이 아니고 42도에 설정해 놓으면 32도까지 빨리 떨어졌다 다시 42도까지 빨리 올라가야만이 탈삽이 잘 돼요. 탈삽이라 하는 얘기는 떫은 맛을 단맛으로 바꿔주는 역할이 온도 변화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고, 또 10시간에 한 번씩 숙성 시간이 자동으로 입력이 돼 있어서 1시간씩 기계가 자동으로 서가지고 숙성을 자동으로 시켜주기 때문에 곶감의 질감이 부드러우면서 수분이 일정하게 서서히 빼주는 역할을 합니다. 타사는 건조기라 그래가지고 수분을 빨리 빼기 때문에 다 곶감 껍질이 딱딱해지고 질감이 안 좋으면서 쪼개면 속에 물이 흐르고, 또 5일, 6일 말려도 떫은 맛이 안 없어집니다. 그런데 우리 곶감 제조기는 3일 만에 떫은 맛이 단맛으로 다 바뀌죠. 이틀 된 감 모양요. 예. 요 오른쪽 감하고 왼쪽 감하고 틀릴 겁니다. 오른쪽 감은 병충해 피해를 입은 감, 얼룩덜룩한 감은 곶감도 얼룩덜룩해요. 그리고 왼쪽은 그래도 병충해 피해를 덜 입어가지고 색깔도 좀 나았고 낫죠. 그리고 감을 완전히 숙성시키면은 요와 같이 좋은 색깔이 나요. 그런데 이건 아직 감이 숙성이 덜 된 감을 따가지고 깎았기 때문에 색이 얼룩덜룩한 거 보일 겁니다. 그러니까 감은 완전히 소독을 잘 해가지고 병충해 피해를 안 입어야 되고, 또 완숙이 된 감을 깎아서 곶감 제조기에 제조를 하게 되면은 색깔과 질감이 아주 멋있는 감이 됩니다. 곶감 제조기의 특징이 뭐냐면은요, 이틀 내지 3일이면은 떫은 맛을 다 없애면서 이렇게 부드러운 곶감을 만드는 게 이 곶감 제조기의 특징입니다.